고토히라궁 올라가는 참배길 상점과 온젠마치입니다. 고토히라궁은 가가와현 고토히라정에 위치한 바다의 신을 모시는 신사로 일본 전역에 있는 고토히라 신사의 총본산입니다. 현지에서는 애칭으로 곤피라상이라고 부르며 바다의 신에게 항해의 안전, 상업 번창을 기원하는 곳입니다.
네, 고토히라궁 올라가는 계단길이 일단 365계단이네요. 네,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조주산 정상의 중간 지점인 521m에 위치한 이 신사는 본전까지 785개의 계단, 내궁까지 총 1368개의 계단이 있습니다.
네, 천천히 상점들이 많아서 이것저것 구경하면서 올라가면은 지루한 건 모르겠습니다. 좀 걷기에는 먼 거리라서 참배객들의 짐을 다 맡아준다고 가게마다 적혀 있네요. 70계단 올라왔네요.
곤피라궁 입구 대문입니다. 본격적으로 신사 경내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곤피라 됐을까? 곤피라. 한 400계단 올라왔는데 물 좀 마시고 가. 여기 있어.
신사 입구에 표시인 도리이가 보이고요. 길 양옆으로 시주한 사람들의 이름과 금액을 새긴 비를 빽빽이 세워놓았습니다.
100만 엔 정도는 해야지 여기 올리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하이쿠들이 적혀 있네요.
뒤에는 보물거리인데 여기는 생략하겠습니다. 유명한 곤피라 강아지상입니다.
강아지야, 수고했어. 이걸로 맛있는 거 사 먹어.
제가 헌금한 겁니다. 곤피라 강아지입니다. 복 많이 주라. 우리 슬기랑 싸우지 말고.
고토히라 궁의 아사히샤 앞입니다. 신마를 키우는 마구간인데요. 두 마리 아주 잘생긴 백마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신마는 일본 신도에서 신에게 바쳐진 말 또는 신의 뜻을 전달하는 말로 여겨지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특히 백마가 신성한 색으로 여겨져 가장 선호됩니다. 신마는 신사축제나 의례행렬에서 신을 태우는 상징으로 등장하곤 합니다.
아프리카 코끼리상이 있네요. 물론 뭐 코끼리가 불교에서 신성을 상징하긴 하지만은 웬 아프리카 코끼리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저건 또 뭐야?
대형 선박용 스크루입니다. 고토히라궁이 바다의 안전과 항해의 수호신을 모시는 신사여서 조선에서 봉납한 상징물입니다.
곤피라궁 경내 안내도입니다. 예, 여기가 에도 시대에 꼭 참배를 꼭 하고 싶은 그런 신사였는데
원체 에도에서 먼 오지이고 와서도 정작 계단이 많고 험해서 하인이나 저렇게 강아지한테 곡물과 노잣돈을 주어서 참배를 대신하게 했답니다. 밑에서부터 628계단 올라온 앞에 건물은 고토히라 궁의 주요 부속 건물인 아사히샤입니다. 단청 같은 화려한 색칠 없이 오래된 삼나무 목재와 파란 녹이 슨 동판만으로 축조된 건물이 오히려 엄숙하고 기품이 있습니다. 앞면과 옆면이 각각 5칸인 웅장한 중층 목조 건물로 많은 참배객들이 본궁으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저 역시 그랬고요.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
아사히샤에서 157계단 더 올라오면 고토히라궁 본전이 나옵니다. 여기까지는 785계단이네요. 본전은 주 건물과 부속 건물이 긴 회랑으로 연결되어 본전다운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뒤로도 쭉 건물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멍멍이, 멍멍이. 응?
강아지.
여기 오미구지, 곤피라 강아지가 물고 온 오미구지를 팔고 있네요. 곤피라 강아지 모양의 작은 오미구지 인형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인형 속에는 일반적인 오미구지처럼 문자와 함께 생활 조언이 담긴 종이가 들어있어요. 한 개 사죠?
더 사면 승기 간식 받아줘.
네, 뭐 대형 신사인 만큼 온갖 온갖 봉헌물을 팔고 있습니다. 이 신사는 재벌 되겠습니다. 회랑도 길고요. 네, 올라오는 길 보십시오. 네, 이런 길 올라와서 네, 마지막에 닿게 됩니다. 저쪽에서 경치 한번 볼까요? 네, 경치 좋습니다. 곤피라궁 맨 위에서 평원의 고토히라 경치를 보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뭐가 나올까요?
본전에서 가파른 583개의 계단길을 더 올라가다 보면 중간중간 몇 개의 작은 신사가 있습니다. 1.8km 정도 더 올라가면 종점인 마지막 신사 오쿠샤가 나옵니다.
네, 끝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앞에 시라미네 신사가 보입니다.
네, 아침부터 땀 많이 흘렸네요. 이 더운 여름날 이 꼭대기까지 올라왔습니다.
백봉신사가 923계단이고요. 오쿠샤가 20분 더 가네요.
오쿠샤는 이스타마 신사라고도 합니다.
여기까지가 950여 계단인데요. 여기서 한 450계단, 그러니까 3분의 2쯤 왔습니다. 여기 레일 있는 거 봐라. <laughs> 네, 신관들 먹을 거 생필품도 올리는. 자, 마지막 힘을 내서 간바떼 구다사이. 무슨 신사예요? 네, 히라가와 신사네요. 또 계속 올라갑니다.
1368.
1368? 예, 드디어 1368 계단을 다 올라와서 고토히라궁의 마지막 신사까지 왔습니다. 자, 다 올라왔습니다. 강아지 안 시키고 다 올라왔습니다. 올라와서 땀 좀 식히고 있습니다.
1, 2, 3。
여기입니다. 맨 끝이. 예, 여기가 오시 엄귀 신사인데요. 본궁까지는 785계단, 본궁에서 이 신사까지 583계단, 그래서 1368계단입니다. 해발 421m고요. 네, 끝까지 올라왔습니다. 맨 끝에 있다는 상징성을 굉장히 영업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신사 자체는 자그마한데
마지막 지점에 있어서 유명해졌네요.
아우, 전망이 정말 좋네요.
이곳에서는 고토히라조 마을 전체가 내려다 보입니다. 자, 이제 내려갑니다. 여기는 곤피라 가부키 공연이 열리는 가부키 극장 가다마루자입니다. 1835년에 세워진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극장입니다. 이 시골에 가부키 극장이 세워진 것을 보니 고토히라궁이 있는 이곳이 일본에서 얼마나 유명한 곳인지 알 수 있습니다. 가부키 공연이 상설로 있는 것은 아니어서 매년 4월에 곤피라 가부키라는 축제 때 유명한 가부키 배우들이 출연하는 공연들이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가 되면 전국에서 관객들이 운집을 한다고 합니다.
本当に待っていてくださったんだっていう。
극장 내부를 관람할 수는 있는데요. 우리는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일본의 신사나 전통극장 앞에 언제나 이렇게 대형 사케통이 있는데 그 이유가 궁금했는데 여기 정리해 보았습니다. 언젠가 벚꽃 필 때 시코쿠에 다시 와 곤피라 가부키 축제를 보고 싶네요.
나와서 유명한 사케 뮤지엄으로 가고 있습니다. 1368계단을 올라 내려왔 사람들에게 발의 피로를 풀라고 또 무료 족탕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배려가 좋네요. 앞에 나가노 우동학교가 보이겠습니다. 유명한 우동학교죠.
밀가루 반죽부터 직접 제면, 삶기까지 전 과정을 체험할 수 있고요. 족타 시간에는 음악에 맞춰 춤추며 반죽하는 유쾌한 시간도 경험할 수 있답니다. 끝나고 나면 졸업장과 밀대도 기념으로 증정한다고 하네요. 체험 가능 시간은 9시부터 15시까지이고 요금은 인원수에 따라 틀린데 인당 약 1,700엔입니다. 사전 예약이 필요하고 전체 소요 시간은 시간 포함 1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こんにちは。
<laughs> 学校がどこですか？
ここは3階になります。
3階？
はい。
아, 네, 여기가 유명한 양조장입니다. 금릉양조.
운영하는 사케 박물관이 특히 유명합니다. 1779년 에도 시대에 설립되었고요. 이 양조장은 일본에서도 아주 유명한 양조장입니다. 사케뮤지엄 입구입니다.
금상을 수없이 많이 수상한 일본에서도 아주 유서 깊은 양조 <clears throat> 회사입니다. 양조 박물관이고요. 여기서는 고두밥서부터 나오는 공정이 아주 자세하고 세밀하게 실감나게 전시를 해놨습니다. 입장료도 무료니까 교토 하라에 오시는 분들은 꼭 들리는 게 추천합니다. 시설이 아주 멋있네요. 여기는 꼭 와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본 사케의 전통이 아주 잘 살아 있습니다.
쌀을 씻고 찌고 누룩을 만들고 발효시키는 전통적인 사케 제조 과정을 시청각 자료와 함께 관람 가능하고요. 술을 빚을 때 사용했던 대나무 도구, 항아리, 두레박 등 전통 도구들도 잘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 한글 설명도 돼 있네요. 네, 여기다 불을 집어넣는 화구네요.
벽에 걸린 이것은 스기다마라고 하는데요. 삼나무 잎으로 만든 술방울로 주로 주가의 처마에 걸려 있어 새술이 완성되었음을 알리는 전통 표시입니다. 전시 마지막 방에는 금릉양조의 역대 생산 제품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관람을 마쳤고요. 아주 유익한 공간입니다.
대단하네요. 육척통이네요. 참, 여기다 술을 만들었으니 대단합니다.
박물관 관람을 마치고 사케를 사기 위해 매장으로 갑니다.
시음 테스팅 코너인데요. 세 잔은 500엔.
じゃない。
もう一度。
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今、うちよるけん。はい、はい。
はい。
ほんま映ってる。
有名な酒店です。 <laughs> 一番有名な
店です。OK。
日本で。
인사, greeting.
Greeting。
예, greeting pleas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OK。